살인자 퍽 저게 뭔지 모르겠네. Add on offering.
네, 시작을 해도 아우지 근처지. 너는 이유가 할 수 없어.
정말 대박적.
어? <laughs> 슈님이에요?
아니요.
<laughs> 아, 인사하길래 <laughs> 당연히 슈님인 줄 알고. 왜 다 여기서 정모해, 님들아.
개웃기네. 저 안 보이세요? 그 주변에 있는
지금 기타놀이 하고 있거든요?
거의 반대편에 저 있어요.
진짜요?
보이죠? 전 보이는데.
아, 저 지금 살인마를 봤어요.
뭐예요?
뒷모습만 봤는데, 덕후 아니면은 11 중 하나인데, 덕후 같아요.
오케이.
아, 네, 다행이다.
준고 같았는데?
저요?
아니에요.
중구.
저도 살짝 본 거라. 와우, 리더.
중구만. 일단은 그 은신조는 아니거든요. 그 프레디랑 레이스는 아니에요. You're not good. 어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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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로로로. 어그로 다 죽을 것 같아.
아싸, 눌림이 키고 있던 건 내 거다. 우리 거다. <laughs> 우리 거다. 우리 셋의 거다. 여기 세 명 다 있네.
올라 지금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요. 열심히, 최대한.
오케이. 저희 리더 있음.
믿어요? 쩐다. 저기 왜 판자 없지?
거기 있네.
판자 찾았다. 바카, 바카, 바카.
<laughs> 이제 저건 우리 거다. 야, 클로데 비켜. 내가 먼저 가서 할 거야. 조금이라도 더 받아야지.
살았다. 안 돼! 아, 왜, 여기 왜 막혀있지?
아이씨.
아, 네, 클로데도 다가와요. 클로데신가 제이크인가? 출신님은 발전기 돌리고 계신 것 같아요. <laughs>
쟤 나오지다. 아니네.
막혀있어가지고 반대로 돌아가고 있거든요, 지금?
보고 있어요.
네. <laughs> 아마 클로뎃이 들킬 것 같은데 안 들켰네요.
아, 쟤 나 못 봤다.
지금 발전기 쪽으로 갔거든요?
<laughs> 쟤 나 못 봤다. <laughs> 바로 옆에 지나갔는데.
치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발전기 돌리다가 죽은 거예요, 지금? 아니, 발전기 돌리다가 저런 거예요? 아, 개웃겨.
저 발전기 돌려도 될 것 같은데. 리더, 그래도 리더 따라가야지.
아, 여기 아웃인데. 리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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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더. 데이비드 이동속도 개느리다, 진짜. <laughs> 저희 기차 놀이 아니.
아니, 아까 저 문으로 들어갔으면 됐잖아, 이 멍청한.
봤어?
아싸, 우리 리더 있다.
네, 여기서. 진짜 맞게,
어, 오, 예. 우리 클로뎃이 어그로 끌고 있잖아.
클로데 짱, 짱, 클로데 짱, 짱. 방금 전에 그 저주, 아, 저주래.
야, 클로뎃 여기서 뭐하냐? <laughs> 조졌잖아, 우린.
저도 억울한데? 뭐지?
눌림 어그로예요?
여기 억울해.
눌림 어그로야?
네.
오케이.
어, 씨, 이거 왜 맞아? 어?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? 씨, 맞으면 안 되는 건데? 띠용. 저 아우진가 봐요.
아니야, 아오지 저기였어.
아니네. 아, 살리고 오세요. 저 진짜 살리고 있을게요.
일로 온다. 간다.
아, 진짜 어떻게 이러지? 이거 진짜 방금 전에 맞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왜 맞았지? 잠깐만, 어?
어,
어?
어잉.
아니, 이거 뭐지?
<laughs> 우리 리더 걸렸다. 아싸, 이 발전기 내꺼.
제 제이크 파커 옷 개쩔지 않아요?
또 왜, 얘 진짜 완전 너든데요? 와, 대박이야. 보였다. 몇 랭이지? 잠깐만 좀 랭크만 보고 올게요.
네.
내가 제이크 파커가 15랭이에요. 조용히 하고 있어야겠다.
사라졌다.
무빙 봐.
불길한 예감.
근데 이쪽 판자 내가 다 썼을 텐데. 아, 제가 판자 다 썼어요. 뭐야?
아, 내가 한 대 맞아줘야 되나? 아, 굴러가면 아웃인데.
같땡, 같땡.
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쟤 개빡치겠다. 아, 정말.
아니, 얘 제이크 옷 진짜 완전 최고 어그로용인데요. 얼굴조차. 자치요비지, 설마? 쩐다. 진짜 고이고 고였다. 봐야지.
나한테 온다.
<clears throat> 살인마가 불안한 존재 하나밖에 없거든요, 퍽이.
어쩐지. 아, 머리 간지러. 그렇고.
리더, 불려온 시간, 자가치료, 배지. 야, 이거 다 가지고 있네. 나쁜 사람.
나쁜 사람.
제이크 진짜 고이고 고였다. 다 가지고 있네. 그리고 덕후가 못해요. <laughs> 난 대린이한테 죽었어, 지금. 나도 대린이긴 한데. 개빡치겠다.
우리 덕구 바보 아니다. 저기다가 덫을 깔아놓았네. 어허, 이 친구 보소. 안 돼! 그 친구.
덕후 진짜 시야 대박.
저기 있다. 덧구 저기 있다.
아, 불안한 저 혼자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. 아싸, 리더 왔다. 나이스.
떨어, 떨어, 나간다.
오케이, 저 친구, 나 이거 한 다음에 우리 제이크 파크가 문을 따면 안 따네. <laughs> 내가 따라하는 말인가?
문 따고 있어. 문 따고 있네?
오케이, 오케이. 저기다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친구 구하러 가자.
덕구 진짜 대박이다, 시야. 바로 옆을 지나다니는데 모르네. 사실 이 제이크한테 버그로 온 시나리오도 있는 거 아닐까요? 이거 뭐지? 이랬는데 못 찾는 거 진짜 시야 대박인데? 개구다. 선생님, 개구 찾아서 나가세요.
네? 어딨어요?
개구가 그 중간에 포크레인 겁나 큰 거 하나 있잖아요.
네.
거기 바로 앞에.
근데 제이크 파크가 나갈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아예 춤추고 있는 것 봐. 그치, 개구 찾아서 신났나 봐요.
좋겠다.
제이크. 아, 덕구가 개구 봤네. 얘 개구 지킬 것 같은데, 느낌이. 그렇긴 해. 제이크가 지금, 아, 반대쪽 문 따러 가나?
아니, 아니요. 저 땄어요.
아.
우리 쪽으로 올까?
네네네네, 왔어요. 제이크 왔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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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네. <laughs> 그래요.
아싸, 이건 내 거다.
나가래요.
그래. <laughs> 나한테 아이템 준다.
아, 다 같이 나가네. 아, 개웃겨. 아, 친절한 사람들. 저는 죽었지만 마음은 같이 나갔어요.
아싸.
<laughs>
오늘 제 데바데 인생.
영혼 탈출.
레전드 찍었어요. 제 데바데 인생. 아, 개웃기네.
빡치니까 저는 그 뭐냐, AS 센터 기사할 거예요.
아.